이른바 사법농단 의혹으로 재판을 받아온 양승태 전 대법원장이 1심에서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가장 큰 쟁점인 재판 개입에 대해 법원은 직권남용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 중대재해처벌법이 상시 근로자 5인 이상 50인 미만 사업장으로 확대 적용됩니다. 하지만 준비를 완료한 중소사업장은 6%에 불과해 법 시행을 앞두고 현장에선 혼란이 예상됩니다.
배현진 의원을 공격한 10대 중학생이 경찰 조사에서 우발적인 범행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여야는 한 목소리로 선거 기간 특단의 경비 대책을 촉구했습니다.
설리번 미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과 왕이 중국 외교부장이 태국 방콕에서 이틀째 회동을 이어가는 가운데 가자지구 전쟁으로 촉발된 홍해 위기와 타이완 문제 등이 논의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말 대부분 지역의 기온이 평년 수준을 보이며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대부분 영하로 떨어지겠지만 한낮에는 중부 영상 5도, 남부는 10도 안팎까지 오르는 곳이 많겠습니다.
배현진 의원 피습 사건을 수사하는 경찰은 10대 피의자의 범행 동기를 밝히기 위해 증거물 분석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틀 만에 퇴원한 배 의원은 이런 사건이 누구에게도 절대 일어나선 안 될 일이라며 엄정한 법적 처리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양승태 전 대법원장에 대한 무죄 선고를 둘러싸고 정치권 공방이 이어졌습니다. 여당은 사법농단 의혹이 문재인 정부의 사법부 장악 과정이었다고 주장했고, 야당은 당시 수사를 지휘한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비대위원장부터 입장을 내라고 맞받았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이 오늘부터 5인 이상 모든 사업장으로 확대 적용되기 시작했습니다. 민주노총은 서울 도심에서 집회를 열고 법안 유예를 추진했던 국회를 규탄했습니다.
올해 하반기부터 전국에서 시작되는 늘봄학교 운영을 둘러싸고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초등교사 노조는 집회를 열어 늘봄학교 전담 인력을 확보할 로드맵을 제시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국내 주유소 기름값이 16주 연속 떨어졌지만 하루 단위로 보면 상승세로 돌아섰습니다. 국제유가가 오르고 있어 다음 주에는 주간 단위로도 국내 기름값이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자신이 성추행했던 피해자를 명예훼손한 혐의가 인정돼 1,000억 원대 배상금을 물어주게 됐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마녀 사냥이라며 반발했는데 대선 변수가 될지 주목됩니다.